때부터 지금까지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혐의를 부인해왔지만 어젯밤 언론 보도로 새빨간 거짓말이 들통났습니다. 언론 보도에 따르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범행 기간 김건희 씨 계좌를 이용한 주식 거래가 최소 사십 차례 있었습니다. 모두 주가 조작을 위한 부정한 거래였습니다. 주가 조작 기간에는 거래가 없었다는 윤 후보 측의 주장이 새빨간 거짓말이었던 것입니다. 윤석열 후보 측은 지난해 김 씨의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부인하며 신한증권 계좌를 공개했습니다. 주가 조작 기간에 거래하지 않았다는 유일한 물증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번 언론 취재 결과 디에스 대신 미래에셋 등 다른 증권사에 숨겨둔 계좌와 거래 내역이 우르르 쏟아졌습니다. 이쯤 되면 윤석열 후보의 모든 말을 믿기 어려운 지경입니다. 윤석열 후보가 이 계좌와 거래 내역을 알고도 모른 척한 것인지, 검찰 권력을 이용해 김 씨의 혐의를 은폐해왔던 것인지 지금이라도 솔직히 고백해야 합니다. 검찰은 김건희 씨의 수상한 거래를 조사하기 위해 김 씨를 소환했지만 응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윤석열 후보가 앞으로는 거짓말로 김 씨를 변호하고 뒤로는 권력으로 수사를 방해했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. 윤석열 후보는 만천하에 드러난 거짓말에 대해 석고대죄해야 합니다. 왜 그토록 무리하게 김 씨를 비호했는지, 수사에는 왜 협조하지 않은 것인지, 남은 의혹에 대해서도 성실히 해명하십시오.